안녕하세요. LP-파트너스 슬기로운 보험생활의 김정섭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보험료를 올리는 주범, 갱신, 비갱신, 그리고 저해지, 무해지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 가입 시 산출되는 보험료는 동일한 가입 조건을 기준으로 했을 때 크게 보험기간과 중도해지, 그리고 만기 시 환급 여부에 따라 그 수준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따라서 보험을 가입할 때에는 눈에 보이는 보험료만 확인할 게 아니라 해당 보험계약의 보험기간, 만기까지의 갱신, 비갱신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하고, 더불어 보험계약의 환급이 어떤 구조로 이루어지는지를 반드시 확인해 봐야 합니다. 먼저 보험기간 만기까지 갱신 여부에 따른 구분인 갱신형 급부와 비갱신형 급부에 대하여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갱신형이란 계약의 존속기간이 만료되어 그 기간을 연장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우리 주변엔 비단 보험 말고도 갱신형 계약을 많이 접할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전월세 임대차 계약을 대표적인 갱신형 계약으로 꼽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모든 갱신형 계약은 갱신 여부를 결정할 때 반드시 비용을 재산정한다는 것입니다. 보험계약에서 보험료를 산출하는 방식으로는 크게 자연보험료 방식과 평준보험료 방식이라는 게 있는데요. 먼저 자연보험료 방식은 보험기간 중 갱신 주기를 설정하여 동일한 보장을 받는데, 보험계약자가 부담해야 하는 보험료를 갱신 시마다 별도로 위험률을 측정하여 재산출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반면 평준보험료 방식은 보험기간 중 갱신 주기 없이 가입 시점에 보험기간 중 위험률을 미리 예측, 이를 평균치로 내어서 납입해야 할 보험료를 산출하는데요. 균등한 위험률로 보험료를 산출하다 보니 보험료 변동 없이 동일한 수준의 보험료를 납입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따라서 자연보험료 방식으로 보험료를 산출하는 보험계약을 갱신형, 평준보험료 방식으로 보험료를 산출하는 보험계약을 비갱신형이라고 부릅니다.
갱신형 급부와 비갱신형 급부의 보험료 납입은 서로 비교하였을 때 나름의 유불리를 안고 있습니다. 먼저 가입 초반 보험료 납입에 대한 부담은 상대적으로 낮은 위험률로 보험료가 산출되는 갱신형이 평균 위험률로 보험료를 산출한 비갱신형에 비하여 저렴하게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험기간이 경과할수록 상황은 바뀌게 됩니다. 갱신 주기마다 높아진 위험률을 적용하면서 갱신형의 경우 갈수록 보험료가 인상되는 반면 비갱신형의 보험료는 가입 시점과 동일하기 때문에 보험기간 경과에 따른 보험료 납입에 대한 부담은 갈수록 비갱신형이 상대적으로 적어지게 됩니다. 다들 갱신형 가입이 부담스럽다고 하는데요. 갱신형 급부가 부담스러운 진짜 이유는 사실은 갱신 주기마다 보험료가 인상되는 것보다 만기까지 계속 보험료를 납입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 보험료 인상도 문제이지만 보험계약 만기 시점까지 지속적으로 보험료를 납입해야 하는 구조가 부담을 가중시킨다는 점입니다. 반면 비갱신형의 경우 대부분 보험기간보다 짧은 단기납으로 보험료를 납입하도록 설계하기 때문에 납입기간에 대한 부담이 갱신형보다는 상대적으로 줄어드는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고객들은 보험가입 시 보험료 납입기간을 향후 본인의 소득활동 기간 안에서 설정하고자 합니다. 이는 당연한 것이 돈을 벌 수 있는 기간 동안 보험료를 다 내는 것이 덜 부담스럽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갱신형 급부의 경우 90세나 100세, 심지어 종신토록 보장을 받는데 만기 시점까지 갱신을 통하여 내내 보험료를 내는 구조이다 보니 인상되는 보험료 액수도 부담이지만 더 큰 부담은 그때까지 벌어서 보험료를 내야 한다는 기간에 대한 부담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갱신형과 비갱신형을 선악으로 구분 지을 수는 없는 일입니다. 살다 보면 정답도 존재하지만 지금의 상황에 맞는 현답이 필요한 경우도 있으니까요. 만약 지금 당장 비갱신형 급부 가입에 필요한 보험료를 납입할 여력이 못 되는 경우 가입을 포기하거나 무리한 가입으로 중도 해지를 초래하지 말고 갱신형 가입으로 지금 당장의 보험료 납입 부담을 경감하면서 필요한 보장을 받는 것이 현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갱신형 가입이 정답이라면 갱신형 가입은 상황에 따른 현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보험계약의 환급 여부에 따른 구분인 저해지 환급형 급부와 무해지 환급형 급부에 대하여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장성 보험의 환급 구조에는 크게 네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만기 환급형과 순수보장형, 그리고 저해지 환급형과 무해지 환급형으로 구분할 수 있고, 가입하는 보장성 보험 유형에 따라서 각각 상이하게 부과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감독당국 주문에 따라 현재는 저해지 환급형은 해지환급금 일부 지급형, 그리고 무해지 환급형은 해지환급금 미지급형으로 호칭을 개정하여 사용 중에 있습니다. 결국 동일한 피보험자가 동일한 조건으로 보장을 받는 데 있어 환급 구조를 무엇으로 선택하느냐에 따라 부담하는 보험료의 수준은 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항목별 비교를 통하여 정리해 보도록 하죠. 먼저 동일 조건 가입 시 네 가지 환급 유형 중 가장 보험료가 비싼 환급 구조는 만기 환급형과 순수보장형, 저해지 환급형과 무해지 환급형 순인데요. 그 이유는 중도 해지 시와 만기 시 돌려받는 환급금 여부를 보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먼저 보험료 납입이 종료되기 전 중도 해지 시에는 만기 환급형과 순수보장형, 저해지 환급형 순으로 발생하는 해지 환급금의 규모가 큽니다. 반면 무해지 환급형은 말 그대로 해지 환급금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보험료 납입이 종료된 후 중도 해지 시에는 역시 만기 환급형에서 가장 많은 해지 환급금이 발생하는데요. 반면 이때부터는 순수보장형과 저해지 환급형의 해지 환급금이 동일하게 됩니다. 반면 무해지 환급형은 역시 해지 환급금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보험기간 만기 시에는 만기 환급형에서만 이미 납입한 주계약 보험료 전액을 만기 보험금으로 지급할 뿐, 순수보장형과 저해지 환급형, 무해지 환급형에서는 만기 환급금 지급 없이 보험계약이 소멸됩니다. 만기 환급형 가입 시 보험료가 가장 비싼 이유는 납입하는 보험료에 향후 환급금 재원인 적립보험료가 산정되기 때문인데요. 이 적립보험료를 책임준비금으로 적립하였다가 중도 해지 또는 만기 시에 환급금으로 지급하게 됩니다. 반면 순수보장형은 만기 시 환급금 지급이 없기 때문에 가입 시 만기 환급형에 비하여 저축보험료를 덜 받게 되는데요. 때문에 동일 조건으로 가입을 하더라도 만기 환급형에 비하여 보험료가 상대적으로 낮아지게 됩니다. 저해지 환급형 가입 시에는 앞서 살펴본 만기 환급형이나 순수보장형보다 보험료가 더 낮아지는데요. 그 이유는 저해지 환급형의 특성상 보험료 납입 기간이 경과하기 전 중도 해지 시에 해지환급금의 일부만 지급한다는 핸디캡이 있습니다.
이때 수령하는 해지환급금은 순수보장형보다도 더 적은 규모인데요. 결국 순수보장형에 비하여 저축보험료를 덜 받도록 보험료를 산출하다 보니 저해지 환급형이 순수보장형보다 보험료가 상대적으로 더 낮아지게 됩니다. 무해지 환급형은 당연히 보험기간 중 중도해지 시나 만기 시 환급 자체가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보험료 산출 시 환급금 적립에 필요한 적립보험료를 전혀 부과하지 않습니다. 때문에 앞서 살펴본 환급 구조들 중 가장 저렴한 보험료로 설계할 수 있는 환급 구조가 바로 무해지 환급형입니다. 결국 만기 환급형으로 가입하였을 때 납입하는 보험료는 일종의 재원 개념으로 보험기간 중 보장을 받은 후 이미 납입한 보험료를 모두 돌려받기 위하여 저축보험료를 추가로 납입하여 적립하는 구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 순수보장형과 저해지 환급형, 무해지 환급형의 경우 납입하는 보험료가 일종의 비용 개념으로 중도 해지 시 또는 만기 시 환급 효과를 최소화하는 대신 저렴한 보험료로 보험기간 만기까지 보장을 받는 데 유용한 환급 구조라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역시 선악의 개념이 아닌 유불리의 개념으로 보험가입 시 보험계약자는 본인이 납입하는 보험료를 재원의 개념으로 납입을 할 것인지 아니면 비용의 개념으로 납입을 할 것인지를 결정한 후 그에 합당한 환급 구조를 선택하면 됩니다. 이처럼 보험가입 시에는 내게 필요한 보장의 구성 여부도 꼼꼼히 따져보는 것 이상으로 보험료 납입에 대한 부담 여부 및 환급 여부에 대한 꼼꼼한 결정을 동반해야 하는데요. 갱신과 비갱신, 그리고 저해지 환급형과 무해지 환급형, 이 중 무엇이 단적으로 좋고 나쁘다고 말할 수 없는 만큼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보험료 납입 구조와 환급 구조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보장 구성과 보험 납입, 환급 구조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상담 전화나 톡 문의 주시면 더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